삼십오 장. 삼십오 장은 앞장과는 굉장히 대조적으로 구속받은 자들의 영광을, 그 앞장에서는 최종 심판에 대해서 얘기했다면 최종 회복에 대해서 우리 삼십오 장, 이때 회복돼서 우리 구속받은 자들은 영광을 누리게 되는데, 먼저 이 자연계의 변화가 일어나죠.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예. 그리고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를 즐거워하며, 지금 의인화시키고 있죠. 여기서 핵심은 기쁜 노래, 예. 자연이 기쁜 노래를 즐거워하고, 그런 것은 왜 그러냐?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 영광을, 예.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기 때문이다. 그래서 레바논이라든가 갈멜과 사론, 이것은 다 비옥하고 아름답고 소산이 풍부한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우리가 회복될 때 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자연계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우리는 전혀 두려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사실 이 두려움이 우리가 이 나그네께서 참 우리를 곤비케 하는 거예요. 두려움, 뭐 어떤 거에 대한 염려. 그것 때문에 즉각 이어지는 게 잠을 잘 못 자는 거고 마음의 평강을 잃어버리잖아요. 이렇게 되면 어떡할까? 이제는 더 이상 두려울 필요가 없어요. 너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원하시, 구하시리라. 이렇게 에, 우리는 이 택한 자를 어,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그런 회복에 따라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원래 두려움이라는 것은 이 땅에서나 사용하던 삶이에요. 예. 이 땅에서나 볼 수 있는 게 바로 두려움입니다. 그 나라에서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염려와 근심, 두려움이 없는 게 얼마나 큰 복이며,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사실은 주 안에서 이제 이거를 자기 신앙의 영성에 따라 누리는 사람이 있고 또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는 좀 이 두려움이 없어야 돼요. 걱정이 이제 신앙생활 접어서 한 오 년 정도 했으면 이런 앞날에 대해서라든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 제발 좀 염려를 하지 마세요. 예, 이제 그 단계를 빨리 좀 들어가야 되는데, 어쨌든 모든 게 회복될 때 더 이상 우리는 두려울 필요가 없고, 사람과 자연이 다 회복되는 거죠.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이게 글자라 그렇지 이게 얼마나 실제라고 생각해 보세요. 맹인의 눈이 밝아진다. 지금 우리나라에 한 이십만 명 이상 맹인이 있어요. 옛날 통계긴 하지만 아마 그 사이에 더 늘었는지 모르겠어요. 옛날 통계 제가 보니까. 그 이십만 명 그들이 꿈이 뭐겠습니까? 자나깨나 그들의 꿈이 뭘까 같아요? 탕수육 먹는 거예요?
눈을 뜨는 거잖아요. 눈. 눈을 떠봤으면. 근데 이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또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 지금 이 귀머거리도 한 이십만 명 이상 돼 우리나라에. 이들의 귀가 열려서 소리를 듣는다면 얼마나 복일까요? 이들은 자나 깨나 밤낮 이거 한번 들어봤으면 이거 또 한번 봤으면. 예. 또 그때는 저는 자가 사슴 같이 뛸 것입니다. 걸어만 다녀도 너무 감사한데 또 뛸 정도로 사슴이 얼마나 잘 뜁니까? 그것처럼 뛴다는 거예요. 사슴같이 뛸 것이며. 예. 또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말 못하는 자, 예. 이들이 노래한다. 우리 지금 이 저는 자들, 예, 우리 이 지체장애 뭐 이런 사람들, 예, 한 백, 백만 명이 넘습니다, 우리나라에. 예. 그래서 지금 우리 그 좀 약간 지난 통계지만 아마 그렇게 큰 차이는 없겠죠. 지금 전체적으로 우리 장애를 가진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한 이백만 명 넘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못 걷고 말을 못 한단 말이에요. 벙어리. 그가 아, 노래를 해. 이게 얼마나 아, 이 회복의 회복입니까 이게. 이 땅에서 있는 거죠. 그 나라에서는 없어요. 또 어, 자연계가 변하여 어떻습니까? 어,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또 사막에서 시내가, 사막은 아주 건조한 땅인데 거기 물이 넘쳐서 막 흘러간다는 것이죠. 또 뜨거운 사막이 어, 모, 못이 될 것이며, 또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 이 물이 솟아나는, 예, 그리고 어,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 왕골, 어, 이런 것이 다 날 것이다. 아름다운 자연이 회복되는. 그러니까 근데 순서가 아까 인간이 회복된 다음에 자연이 회복되죠. 예. 사실 인간이 회복돼야 자연은 덩달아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자연과 인간이 다 회복되면서 팔 절부터 십 절, 거기에 대로가 있다는 거야. 큰 길이 있는데 그 길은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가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이 시온의 대로, 결국 하나님께 경배하기 위해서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하고, 예. 그리고 거기에는 사자가 없어요. 사자가 있으면 그 길을 가기가 두렵죠, 여러분. 사나운 짐승이 그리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고 오직 오직 누구냐? 구속함을 받은 자만이 그리로 행할 것이고 그들은 노래를 한다는 것. 십 절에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그러니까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온 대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어, 이러한 거룩한 길, 예. 거기는 우매한 자가 있을 수 없고 죄인이 있을 수 없고 맹수로부터 보호받고 이 길은 시온에 이르는 길이잖아요. 거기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 거기에 깨끗한 자들, 구속함을 받은 자, 속량함을 얻은 자만이 갈 수 있는 길이에요. 그들은 그때 기쁨으로 노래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실 앞장에서 여러 심판을 계속 말씀할 때 우리는 좀 힘들었지만 왜 이렇게 자꾸 심판을 해서 우리를 고치려고 하는가? 바로 이런 날을 위한 준비며 깨우침이라는 거예요. 완전히 달라질 세상, 모든 것이 정상으로 될 날, 참 슬픔이 없는, 오직 여기의 특징은 희락과 기쁨. 네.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어, 최고의 모든 최종적인 회복은 시온의 대로를 걸으며 주를 찬양하는 것, 하나님과 하나님을 만나며 경배하는, 거기는 더 이상 사자와 이런 짐승들이 없으며 우매한 자들, 죄인들은 서지 못하고 오직 의인들만이 환희의 찬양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것. 여러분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시온으로 나가는 길. 만약에 그 대열에서 내가 만약에 배제된다, 이것처럼, 그래서 자기는 멀리 떨어져서 그 무리를 바라야, 바라보고 있다. 그 환희에 빛나는 그 무리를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영광스럽고 너무나 양 엄청고 빛나는 그 대열에 반드시 합류되어 있어야지, 그날 거기서 내가 이것을 보고 있다면, 그 길을 갈 수가 없다면 이것처럼 비극이 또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중에 혹시 미지근한 신자가 있다면 이걸 생각해도 혹시나 이러다가 이 대열에서 내가 이탈되는 거 아닌가. 그 환희에 빛나는 그 무리들의 그 한번 그 대열을 생각해보세요. 어느 순간 딱 보니까 거룩한 백성들이 시온의 대로를 걷고 있다 이거예요. 근데 나는 유감스럽게도 거기에 끼지 못한다 생각하면 그거 얼마나 기가 막혀. 이때 기쁨과 환희는 그냥 환희와 기쁨이 아니야. 속에서부터 우러나는, 이게 이제 우리가 우리 삶에서 느끼는 건 그거잖아요. 우리가 팔 강에 진입했을 때 월드컵 대한민국 할 때 그 골 넣었을 때 드디어 우리가 팔 강입니다. 이제 아나운서가 막 감, 그때 그냥 팔 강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건 쫓겨나죠. 팔 강! 뭐 이제 예를, 예를 들면 그런 분위기고, 사람들이 대한민국 막 거리에 나가서 막 아무나 부둥켜 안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마 그런 그런 걸 좀 연상할 수 있을지 몰라요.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그때 논산에서 팍팍 끼다가 아, 정말 거기서 그냥 더위 먹어가지고 그냥 팍팍 끼고 내가 이제 군대 생활 할 생각하니까 기가 막혀. 이렇게 체력도 없고 그냥 팍팍 낀데 갑자기 이제 발표했을 때 카투사 생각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교관이 딱 너희들 따라해라. K병력. 그래서 카투사의 K 딱 떠오르잖아요. K병력. 그러니까 애들이 지금 이제 그 배나 군 그거 있잖아요. 그 뭐라 그래? 군에 그거 다 두고 우리 손수건이랑 비누만 하나 들고서는 다 반납. 그래서 너희들 따라하라. 그래서 K병력 그런데요. K병력 하는데 자, 나도 모르게 그냥 K병력 바로 사람들이 아, 얼마나 큰지 몰라. 보통 그렇게 클 수가 없어. 그때 이제 딴 사람들은 굉장히 부러운 듯이 바라봤겠죠. 저는 그 안에 꼈으니까 막 어떤 어휴, 나 어떻게 내 카투 두들겨 맞다가 예, 갑자기 카투사라니까 너무 이상한 거야. 느낌이 확 달라졌는데, 근데 이제 그거와는 비교도 안 되는 거죠. 예, 그 시온의 대로에 무수한 무리들이 쫙 영광 가운데 환희 속에서 찬양하며 걸을 때 거기에 끼지 못한다는 건 절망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대열에 있어야 되니까 이 땅에서 수고와 애씀의 길을 끊임없이 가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면서 거룩한 대로가 있어 그 길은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 오직 구속하는 자들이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 머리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우리가 이날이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이 없고 심지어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현재의 삶에 너무 함몰되어 있어요. 우리는 이 땅의 삶에 너무 익숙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나 요즘 너무 살기 좋다. 그것도 별로 좋은 얘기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의 이런 세상의 이런 체계, 이러한 삶, 거짓된 자들, 음란한 자, 도둑질하는 사람, 속이는 자, 뭐 광포한 자, 뭐 이런 사람이 있는 땅이 아니에요. 우리가 사는 것은 지금 비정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이걸 자꾸 정상처럼 생각해서 뭐 상처받고 이러지 마세요. 여기 우리는 우리는 여기에 비록 살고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내 주여, 예? 높은 곳에서 우리가 날마다 바라보는 것처럼 우리 눈은 항상 그쪽을 바라봐야 되는데 이렇게 되려면 깨어있지 않으면 어느 순간 눈이 세상으로 가 있어요. 세상에서 잘 풀리고 인정받고 여기서 자리 잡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적으로 깨어있을 때는 그 눈을 그쪽을 바라보는데 그렇지 않으면 세상에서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고 원하는 거 하고 인정받는 거 이런 쪽으로 자꾸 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마음속에 이 땅은 내가 있지만 여기서는 나그네요. 여기서는 참 어, 그날 회복된다는 걸 생각하면서 살아야 돼요.
우리는 그날 모든 것이 회복되고 영영한 기쁨과 즐거움, 희락을, 아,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은 그렇지 못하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다려야 됩니다. 그 완벽한 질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회복 축복을 아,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나그네 길에서는 모순과 갈등과 속상함과 미움과 오해와 억울함이 막 많이 섞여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는 그것은 견뎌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너무 힘들어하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이 나그네 길을 가면서 또 이것을 이상한 듯 생각도 하지 마세요. 뭐 뉴스 보면서 아니 이럴 수가, 뭘 그래요, 원래 그런 건데. 드러나지 않았던 게 요즘 하도 이제 이 매체가 발달되다 보니까 막 드러나서 그렇지 원래 엉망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아, 원래 생이 이렇게 엉망이구, 엉망이구나. 이 땅의 삶은 엉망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그날에 우리가 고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사람처럼 자포자기한 상태로 사는 것이 아니요, 우리가 이 나그네 삶이 원래 갖고 있는 그, 어, 그 한계를 인정하며 우리가 인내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면에서 우리가 세상 사람과 달라야 하는 거예요. 같이 힘들게 세상을 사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삶의 무게에 눌려서 슬퍼하거나 힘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소망을 갖고 즐거워야 돼요. 아니, 이 땅에는 소망이 없어요. 그날 있으니까. 우리가 아, 그날을 생각하면서 견디며 살아야 되는 것이고, 에, 우리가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시니까 최후의 승리를 믿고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기 때문에 우리가 평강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하나님 아버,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신데 어째서 우리가 우울하게 살아야 됩니까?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아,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다. 우리가 바로 사실 속량을 받은 자들이죠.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그래서 오늘 본문에 우리가 말씀을 잘 보면 결국은 일단은 그리스도인들은 밝고 볼 일이에요. 밝고. 밝아야 돼, 그리스도인. 예. 하나님 나라 백성과 어울리는 것은 기쁨이지 우, 우울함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현재 비록 내가 많이 힘들지만 상황은 빵이지만 억지로 여러분들이 이 생각을 해야 돼요. 그 나라에서 내가 그걸 누릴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어, 내가 이 시간 이후로 소망 가운데 내가 기쁘게 살겠다. 의지적으로, 억지로. 예. 사진 찍을 때 뭐 뭐라 그래요? 뭐 합시다 하면 이제 억지로 확 웃고 막 그러잖아요. 치즈 하면 치즈, 뭐 김치 하고서 억지로. 사실 원래 웃는 거 있잖아요. 억지로 웃는 것도 몸에 좋대요. 네, 억지로 괜히 혼자 하하하 웃는 것도 그것도 몸에 좋대. 근데 어쨌든 우리는 에, 우리는 물론 억지로는 아니죠. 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거 뭐 지나가는 거니까. 야고보서에서 우리 고난의 특징이 뭐라 그랬어요? 그 에, 지나가는 거죠. 지나가는. 그래서 에, 내 삶이 어떻게든지 항상 희락과 기쁨이 되도록 여러분 삶을 잘 조정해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땅에서 우리가 살 때 참으로 피곤합니다. 또 우리에게는 근심되는 일이 많고 또 슬픈 일이 많습니다. 아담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천국에 살지 못하고 이 땅에서 또 이 죄인들과 함께 지냄으로 이런저런 문제로 우리가 많이 힘들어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시며, 그러나 우리가 최후의 승리를 믿으며 소망의 나라를 생각하며 지금부터 그 나라를 생각하면서 기쁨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늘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항상 소망 가운데 나그네 길을 걸어가게 해 주시옵소서. 힘들 때마다 우리의 눈을 아버지의 나라에 고정케 하여 주시고 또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이 땅의 죄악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